안녕하세요. funfunhan닷컴의 영댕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삼성전자에서 출시한 보급형 노트북, 노트북 파이브 엔티오백 알 쓰리 더블유 엘디 일 에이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디자인을 살펴보면 깔끔한 메탈 화이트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십삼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뭐 크기도 크지 않은 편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노트북 파이브의 메탈 화이트는 뭐 일반적인 화이트가 아니라 약간 펄이 들어간 느낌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빛을 이렇게 반사해서 보면 옆면처럼 조금 독특한 그런 패턴의 빛들이 반사되는 편입니다. 상당히 깔끔한 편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삼성 노트북 파이브의 바닥을 살펴보면 모서리 부분에 네 개의 고무 지지대가 배치되었고 위쪽에 그 내부 열기를 배출하기 위한 홈들이 준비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래쪽을 살펴보면 일 점 오 와트짜리 스피커가 두 개 배치되었습니다. 뭐 음질은 무난한 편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삼성 노트북 파이브에는 인텔 셀러론 삼팔육오 프로세서와 사 기가바이트 램이 탑재되었습니다. 뭐 참고로 램이 부족하다고 생각되는 분들은 하단에 배치되어 있는 덮개를 개봉하고 램을 간편하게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제품 자체가 약 사십오만 원 정도에 출시되었기 때문에 여기에 추가 비용을 들여서 램을 장착하는 것이 과연 가성비에 합당한 부분인가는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합니다. 삼성 노트북 파이브의 두께는 십팔 점 구오 밀리미터입니다. 뭐 최근에 출시되고 있는 슬림한 노트북들에 비하면 좀 두꺼운 편이라고 할 수 있는데 뭐 가격을 생각해보면 무난한 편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옆쪽을 살펴보면 전원 커넥터와 풀 사이즈의 에이치디엠아이 그리고 유에스비 삼 점 영, 마지막으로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커넥터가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뭐 구성은 무난한 편입니다. 반대쪽 옆면을 살펴보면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슬롯과 두 개의 유에스비 이 점 영 그리고 도난을 방지할 수 있는 켄싱턴 락이 배치되었습니다. 뭐 유에스비 커넥터가 전부 삼 점 영이 아니라는 점은 좀 아쉬웠지만 확장성은 보급형 노트북 치고는 부족하지 않은 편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삼성 노트북 파이브의 힌지는 백팔십 도 돌릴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 화면을 간편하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삼성 노트북 파이브에는 십삼 점 삼 인치 FULL HD 해상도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습니다. 뭐 시야각도 좋은 편이었고 해상도 역시도 부족하지 않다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십삼 점 삼 인치에서 FULL HD 해상도는 글자 크기가 조금 작을 수 있는데 부담스러운 분들은 화면 배율을 백오십 퍼센트나 이백 퍼센트 정도로 조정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에는 웹캠이 탑재되었습니다.
베젤 같은 경우에도 무난한 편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뭐 고가의 하이엔드 제품에 비해서는 베젤이 조금 두꺼운 편입니다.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육 열로 구성되어 있는데 뭐 디자인 자체는 나쁘지 않은 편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키캡들의 크기도 큰 편이어서 타이핑하는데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전원 버튼 같은 경우에는 따로 독립되어 있어서 실수로 누를 확률이 적은 편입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상태를 표시해주는 엘이디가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삼성전자 노트북 파이브의 palm rest는 알루미늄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만져보면 상당히 깔끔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터치패드의 반응 속도도 나쁘지 않은 편이었습니다. 오른쪽 하단을 살펴보면 인텔 셀러론 프로세서가 탑재되었다는 스티커가 부착되어 있었습니다. 삼성 노트북 파이브 어댑터 크기는 상당히 작은 편이기 때문에 휴대성은 우수할 것으로 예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은품으로 키스킨이나 작은 마우스가 하나 제공됩니다. 뭐 추가적인 비용 지출을 줄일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삼성 노트북 파이브 엔티 오백 알 쓰리 더블유 다시 엘디 일 에이에는 리눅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뭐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윈도우 십이 아니기 때문에 리눅스 자체를 그대로 그냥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너무 심플한 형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윈도우 십을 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참고로 윈도우 십 같은 경우에는 다나와 최저가로 윈도우 십 홈 처음 사용자용이 약 십사만 오천 원 정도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뭐 가격이 저렴하지는 않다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예전 운영체제들을 생각하면 좀 저렴한 편입니다. 바이오스 화면을 살펴보면 뭐 모델명이라든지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어떤 에스에스디가 설치되어 있는지, 그 다음에 셀러론 삼팔육오 유 프로세서, 최대 속도는 일 점 팔 기가헤르츠이고 그 다음에 사 기가 램이 탑재되었다는 내용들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뭐 어드밴스를 확인해 보면 뭐 터치패드를 사용하는 방법들, 시큐리티에는 암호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부트에서 여기 부트 디바이스 우선권을 설정해 주어야 합니다. 여기서는 뭐 윈도우를 설정해 줄 수도 있고 뭐 유이에프아이 오에스, 그 다음에 저는 지금 유에스비 메모리를 설-, 그 장착하지 않았는데 유에스비 메모리를 장착하면 이 부분에 유에스비 메모리가 표시됩니다. 그래서 유에스비로 부팅을 한 다음에 이쪽 세이브를 눌러서 저장한 다음에 윈도우 십을 설치해 주면 됩니다. 삼성 노트북 파이브에는 인텔 셀러론 삼팔육오 프로세서가 탑재되었습니다. 이 코어 이 스레드를 지원하는데 최대 속도는 일 점 팔 기가헤르츠입니다. 뭐 전형적인 보급형 씨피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메모리를 살펴보면 디디알포 사 기가바이트가 탑재되었습니다.
뒷면의 확장 슬롯을 이용해서 램을 추가할 수 있는데, 이 제품이 한 사십오만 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고, 램을 추가하면 뭐 상당한 비용을 추가해야 하는데, 과연 가성비가 중요한 제품에서 램을 추가해서 성능을 조금 높이는 것이 과연 이득이 있을지는 개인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조금 판단을 해 봐야 할 문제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래픽 같은 경우에는 인텔 내장 에이치디 육백십이 탑재되었습니다. 뭐 잠시 후에 잠깐 살펴보겠지만 롤을 최저 그래픽 사양에서 뭐 간신히 돌릴 정도의 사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게임용으로 사용하기에는 부적합한 노트북입니다. 이 벤치마크를 잠깐 돌려보면은 칠칠공공으로 해서 벤치마크를 돌려보면 이 멀티코어 성능은 뭐 좀 부족한 편입니다. 셀러론이 이 코어 이 스레드이기 때문에 이 멀티코어 성능은 좀 부족하지만 싱글코어 성능은 의외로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어, 이 데스크톱의 칠칠공공 케이의 약 사십 퍼센트 수준인데 에스에스디도 상당히 빠른 편이기 때문에 실제 체감할 수 있는 속도는 그렇게 느리지 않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삼성 노트북 파이브에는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용량의 에스에스디가 탑재되었습니다. 속도를 확인해보면 읽고 쓰기가 오백 메가바이트 per second 이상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의외로 에스에스디 성능은 상당히 좋은 편이었습니다. 이렇게 빠른 에스에스디가 장착되면 실제로 체감할 수 있는 컴퓨터의 속도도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쓰리디마크 성능을 확인해 보면 쓰리디마크 파이어 스트라이크를 돌렸을 때 사백팔십육 점 정도가 측정되었습니다. 뭐 좀 약간 오차가 있을 수 있는데 사실 이 정도 수준이라면 뭐 원활하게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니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삼성 노트북 파이브를 이용해서 롤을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은 매우 낮음으로 설정했고 해상도는 FULL HD, 그 다음에 에프피에스는 제한 없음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왼쪽 상단에 프레임을 띄워놨는데 뭐 기본적으로는 사람들이 없을 때는 육십에서 칠십 정도를 유지했지만 이 칼바람에서 좀 사람들이 많아지고 이렇게 좀 많은 화면을 보면 뭐 사십 정도까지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다른 리뷰를 좀 봤더니, 다른 이 프레임 체크를 좀 해봤더니 한 이 분 정도 측정했을 때 평균 사십 프레임 정도가 유지되었는데 이게 뭐 그냥 어느 정도 플레이가 가능한 수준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원활하게 가능하다고 이야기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그냥 뭐 참고 하면은 할 수 있을 정도 수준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셀러론 탑재된 이 삼성 노트북, 노트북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게임을 하기에는 좀 부적합한 제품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삼성 노트북 파이브의 배터리 시간을 살펴보면 FULL HD 해상도의 동영상을 오십 퍼센트 화면 밝기에서 약 다섯 시간 사십 분 정도 재생이 가능했습니다. 이 정도라면 일반적으로 사용하는데 크게 부족한 수준은 아니라고 판단되었습니다. 삼성전자 노트북 파이브 엔티 오백 알 쓰리 더블유 엘 디 일 에이는 인텔 셀러론 삼팔육오 유 프로세서와 사 기가 램을 탑재한 보급형 노트북입니다. 그렇지만 십삼 점 삼 인치의 FULL HD 해상도의 광시야각 디스플레이와 빠른 에스에스디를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사용성은 나쁘지 않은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시간도 짧지 않고 삼성전자의 에이에스망도 탄탄한 편이기 때문에 인터넷 강의용 노트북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제품이라고 판단되었습니다. 그럼 리뷰 끝!